꿀팁과 꿀템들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릴 보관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집니다. 아, 큰일 났다. 우중 캠핑은 힘이 듭니다. 내가 캠핑장 예약을 했어. 안 가기도 조금 애매하고 아이들은 또 기대하고 있는데 아 좀 고민이 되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중 캠핑할 때 꿀팁과 꿀템들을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우비나 고어텍스로 된 점퍼를 보관해 놓고 있다가 캠핑장 도착해서 바로 입습니다. 바로 꺼낼 수 있는 위치에 타프와 텐트를 보관해서 가지고 왔고요. 우선 타프부터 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팩 큰일 날 뻔했는데? 지금 팩이 빠졌습니다. 땅이 물러요. 꼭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메인 팩은 사십 센티미터, 서브 팩은 삼십 센티미터가 타프의 국룰이긴 하지만 비가 와서 땅에 무를 경우에는 지금처럼 팩을 크로스로 박아주시면 좀 더 튼튼하게 pack down이 됩니다. 차를 타프 안쪽으로 먼저 넣고 나서 나머지 짐들을 꺼내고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우중 캠핑에 또 하나 중요한 거, 타프를 치고 나서 물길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망치 같은 걸 걸어 준다거나 스트링으로 하나 잡아준다면은 이 라인을 따라서 물길이 만들어져서 이쪽으로 물이 떨어지게 돼요. 빗물이 타고 그라운드 시트로 떨어지면 이 밑에 이제 한강이 되죠. 그라운드 시트는 꼭 이너 사이즈보다 작게 깔아주셔야 됩니다. 우중 캠핑에 텐트를 선택할 경우에도 확인해야 될 부분이 바로 내수압입니다. 지금같이 비가 많이 올 경우에는 천오백 밀리미터에서 이천 밀리미터 정도 되는 텐트를 선택하셔서 가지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프를 치게 될 경우에는 돔형 텐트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족 캠핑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실형 텐트를 갖고 나오시는 게 생활하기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우중 캠핑에서 이 캠핑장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장 베스트는 데크에 타프 존이 돼 있는 곳이 가장 좋습니다. 일단 타프 치는 번거로움 없이 바로 짐을 옮겨서 세팅을 하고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저희처럼 타프 존을 예약하지 못했다면 데크나 파쇄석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면 데크가 조금 더 우중 캠핑하기에는 좋습니다. 이제 곧 장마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우중 캠핑을 하거나 갑작스레 비가 오거나 이럴 때 굉장히 꿀팁이기 때문에 여름철 장마 대비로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미리 세차장에 다녀왔습니다.
범인 누구예요?
막내죠, 뭐 막내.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캠핑 뭐 한두 번만 애들이랑 갔다 오면은 이렇게 됩니다. 차를 한번 닦아주려고 왔고요. 여름에 저희가 꼭 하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하게 저희가 건들 수 없는 부분이 여기 청소를 안 합니다. <laughs> 꼭 이렇게 없어진 거 하나씩 찾아요.
꽉 채워 다니죠. 요즘 애들이 안 아파서 내가 안 찾아서 그렇지 여기 있었구나.
창문이 장난이 아니에요. 유막 플러스 벌레 죽은 것까지 유막 제거하고 발수 코팅까지 하려고 합니다.
유막이 뭐야?
워셔액도 있을 거고 미세먼지도 있을 거고, 이게 창문에 물하고 달라붙으면서 기름때로 변하게 되거든요. 물이 기름과 친해 안 친해?
안 친하죠?
안 친하지. 그렇기 때문에 유막이 생기면은 비가 올 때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유막 제거를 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 사실 하지도 않았습니다. 한번 하고 나니까 다음부터 안 할 수가 없어요. 세상이 밝아지는 느낌? 이제 장마, 비 대비해야 됩니다. 유막 제거를 왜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창문에 물 뿌려보면 딱 알거든요. 얘가 지금 물을 뿌렸는데 물이 다시 위로 타고 쭉 올라가잖아. 유막 제거를 하고 난 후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막 제거하기 전에는 창문을 깨끗이 닦아줘야 돼요, 유리를. 이래요. 다행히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살만합니다. 유막 제거하고 물을 또 뿌려야 되거든요. 창문에 있는 물기만 제거를 할 거예요. 닦아도 없어지지가 않아요. 다 유막입니다, 유막. 기름때.
비가 많이 오려나?
많이 온대. 장마가 꼭 아니더라도 비가 많이 오면은 유막 있으면은 운전할 때 되게 위험해요. 야간 운전할 때 빛번짐이나 물 튀었을 때 있잖아. 바로 이게 안 보이면은 위험하거든. 우리 가족을 지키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안 해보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야. 근데 해보면은 정말 다릅니다. 저도 안 했던 사람이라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유막 제거제 국민템이죠, 국민템. 평소에도 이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좀 힘이 들어가야 돼요. 이 손잡이가 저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항상 유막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용량도 더 늘어나서 커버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용하는 것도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픈 방향으로 돌려주면 뚜껑이 열립니다. 전면 유리, 전체 유리 다 할 거고요. 위에 썬루프까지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방법이 딱히 있는 건 아니거든요. 눌러서 짜면서 돌려주면 돼요. 끝에 잡고 하는 것보다 이쪽 잡고 하는 게 저는 훨씬 편하더라고요.
색칠 공부한 거야?
아, 잠깐 잔 거야. 아우, 뭐 팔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일 년에 한 번 해요, 저는. 딱 장마 오기 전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반쪽만 발랐고 뒷창문만 발랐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어, 딱 보이네.
비가 많이 오면은 운전하다 보면 잘 안 보이게 됩니다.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죠?
네.
이러니까 내가 이 힘듦을 겪으면서도 하는 거 알겠죠? 여보, 내가 내가 여보 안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비 올 때 얼마나 캠핑을 데리고 다니려고. 안 죽이려고.
오래 살라고.
<laughs>
장마 오기 전에 유막 제거는 진짜 강추드립니다. 물기가 너무 없으면은 뻑뻑하기 때문에 물기가 살짝 있는 상태에서 해주면 조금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하면 육 개월은 가니까. 좌우미러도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손잡이가 있어서 좌우미러 안쪽 요런 데 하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나머지 하는 건 편하다. 즐겁게. 즐겁지 않아도 즐겁게. 비가 오는 게 이제 기대되는데?
근데 거기까지 뭐 유막 제거 될 필요가 있나?
아니, 하는데 뭐 여기만 또 빼놓고 할 게 있나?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아니, 어차피 내가 하는 건데 뭐 <laughs> 잔소리를 할 필요가 있나?
<laughs> 짐이 닫혀 있어서 이거 할 필요 있나?
그건 인정.
아니, 이거가 힘들다 찡찡대니까 또.
그럼 조금 힘 빼서 할까?
이거 한다면 또 뭐 또 해야 돼?
발수해야지, 발수. 유막과 발수는 친구다. 힘 빠져서 했더니 제대로 안 됐어요. 근데 얘랑은 다르잖아.
그러네.
초간단하게 발수 코팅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 누구나 쉽게 저 같은 초보자한테 딱 맞는 제품입니다. 충분히 적셔주고 그냥 물티슈로 탕 닦는 느낌입니다. 아, 냄새가 알코올 냄새가 좀 있구나. 아, 근데 이건 진짜 간단하다. 쉽습니다. 용량이 꽤 많은데? 여러 번 할 수 있겠어. 유막 제거랑 이렇게 발수 코팅을 한번 해놓고 나면은 유리 닦기가 수월해져요. 세차를 조금 덜 해도 된다. 와이퍼에서 소음도 좀 덜 납니다. 전 이런 부분도 좋더라고요. 오랜만인데? 와, 와, 큰일 났다.
작전!
물이 막 새고 있어. 에휴.
계속했어, 빗소리 때문에.
우중 캠핑에서 제 소중한 장비들은 받침을 이용해서 바닥에 놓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에 젖어도 상관없고 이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는 박스류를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생각지 않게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여름철에도 자주 사용하고 우중 캠핑에도 잘 사용하고 있는 빨래걸이거든요. 젖은 옷들이나 우비들을 걸어놓을 수 있게끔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중 캠핑 꿀템 중에 또 하나는 바로 이 전기요입니다. 이 전기요를 사용하면은 이 체온 유지도 가능한 부분도 있지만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 이 꿉꿉함을 한 번 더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전기요는 어떻게 보면 사계절 필수템, 그리고 우중 캠핑에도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비를 맞고 또 바람이 불게 될 경우에는 또 추울 수 있습니다. 이런 블랭킷 하나는 추가로 하나 더 가져다니시면 좋아요.
불판을 들고 왔어요. <laughs> 그래도 어떻게든 먹네요.
먹으면 되죠. 짠!
짠!
짤 수 있다.
진짜 할 수 있다.
아, 이 맛에, 이 맛에 우중 캠핑 하죠. 힘든데 이 맛에 합니다. 이 맛에. 비가 많이 와서 덥지도 않고 타프에서 들리는 빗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 소고기가 있으니까 더 좋네요. 음! 우중 캠핑 꿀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서큘레이터 하나만 돌려줘도 어느 정도 이 꿉꿉함과 습함을 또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밑에는 전기장판, 위에는 서큘레이터를 달아주시면 좋아요. 어제같이 비가 많이 오는 경우에는 이렇게 배수로를 만들어 줘야 해요. 집에 갈 때는 여기 안 닿던 것처럼 원상 복구를 하고 가야 됩니다. 이제 철수하려고 합니다. 집에 가는 날 이렇게 또 해가 떠서 타프랑 텐트를 좀 말리고 갈 수 있어서 따로 집에 가서 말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철수하실 때 비가 온다면은 차를 다시 타프 밑으로 놓고 있는 짐부터 차 안에다가 적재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타프를 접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만의 꿀팁은 압축팩입니다. 보통 김장 비닐을 많이 가지고 다녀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압축팩에다가 보관을 해 봤을 때 보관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집니다. 원래 진공 포장 아시죠? 진공 포장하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잖아요. 타프랑 텐트를 넣을 수 있는 널찍한 압축팩을 하나 준비하시고 에어펌프로 바람을 쭉 한번 빨아들이게 된다면 훨씬 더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집에 가서 텐트를 또 말려야 되는 경우 뭐 꿀팁 이런 게 있냐 라고 했을 때 제습기를 튼 상태에서 넓은 거실이나 아이들 방 하나에다가 텐트를 널어 놓습니다. 큰 텐트들은 돌려가면서 말려요. 가장 좋은 거는 압축팩에 넣어서 보관을 하다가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있다가 캠핑을 한번 더 나가서 말리는 게 가장 베스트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중 캠핑 쉽지 않습니다. 힘듦 속에 또 매력이 있기 때문에 캠핑장 예약했는데 안 갈 수는 없잖아요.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즐거운 여름 캠핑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유막 제거했던 것도 보여드렸잖아요. 불스원에서 할인을 하는 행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름철 대비해서 유막 제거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기 걸려.
네, 떨어지게. 여러분들은 믿음을 가지세요. 자기의 삶의 믿음을.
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가자, 끝까지.